한 잔 더 줄까?
응.
한 입 더 줄까?
뭐야?
이거 음료수야. 에이드야. 아니, 이거 손잡고 먹어.
이거.
안 먹어? 안 먹어 또? 먹을 거야? 먹었죠?
알다.
아우자. 다 먹을 거야? 다 먹어?
이거요.
더 줘요. <laughs>
야.
아우자. 그만 먹을까?
뭐야? 뭐? 뭐야?
뭐야? 이거 에이드야. 하린이가 만든 이거 여러 과일 에이드.
뭐야? 뭐야?
이거는 씨앗이 둥둥 떠다니고 있다. 씨앗이 둥둥 떠다니고 있다. 둥둥 떠다니고 있다.
<laughs>
엄마도 한 입 더 먹어? 자, 손 잡아. 응. 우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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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야, 야, 야.
맛있다. <laughs> 이거 짠할까?
야, 야,
짠. 어우, 시원해. 아우, 맛있.
아기야.
아우, 시원해. 아우, 맛있다. <laughs> 하린아, 이제 그거 할까? 치카치카 할까? 엄마 약만 가져올 거니까 태블릿 준비하고 있어.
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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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
오케이.
까, 까.